GS리테일이 운영하는 편의점 GS25가 비건 간편식 이 종을 출시합니다. 이번에 GS25가 선보이는 비건 간편식은 베지가든 매운 떡볶이와 베지가든 짜장 떡볶이로 총 두 종입니다. GS25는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난 고객들이 간편식을 선호하는 추세에 따라 해당 카테고리 라인업을 강화하고자 이번 비건 간편식을 출시했습니다. 고객들에게 편의점에서 손쉽게 채식을 즐기는 경험을 제공해 채식 초보자와 채식주의자들의 만족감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건에 대한 고객의 접근성을 높이고 선택권 또한 넓힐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